안녕. 흰둥이 안녕. 안녕. <laughs> 김홍민 씨 여기 왜 나오셨죠?
아, 유튜브 찍어요? 네, 오늘은 동호인 선수분들과 함께하는
함께하는 좋은 시간.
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돼서 이렇게 같이 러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.
<laughs> 오, 지금 형이 뛰고 있죠? <laughs>
네, 맞습니다.
형이 잘할 것 같나요? 형한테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죠.
형이 시합 전에 몸이 안 좋다고 맨날 밑밥 까는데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 예, 화이팅!
화이팅!
영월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달리기를 사랑하시는 분들과 함께 달리기를 같이 할 예정이에요. 저희 제천시청 팀원들과 함께 가볍게 화이팅! 지금 몸 풀면서 사진 찍으러 가고 있네. 와, 풍경 장난 아닌데?
가입해야 되겠네, 거기?
가위요? <laughs>
가입하는 거 아니야?
아, 아니야.
앞에 있으니까 허전하니까.
나중에 인터뷰도 하나 부탁합니다.
아, 제가요?
<laughs> 네.
<laughs> 아, 이렇게 초대해 주셔가지고 지금 시원한 영월 공기 마시면서 <laughs> 즐거운 <laughs> 휴일을 보내고 있어요, 지금.
아유, 아니요.
맞지, 주하나?
네,
<laughs>
이렇게 같이 하게 돼서 영광이고요. 진짜 아름다운 곳이니까 시원한 공기 마음껏 마시고 올해 마무리합시다, 조하나.
보이지 않네. 줌바 뛰시고 회복되셨어요?
아유, 그 다음날 걷기 하고, 그 다음날 12km.
와우.
아, 근데 중요한 건 회복이 빨라요. 그게 지구력이 약하고, 스피드는 좋은데, 그것도 지구력이 약하고.
네. <laughs>
아, 지금 이 몸에서 지금 100km, 아니 400m 한 바퀴 뛰니까 74초 나오더라고요.
와, 빠르신데요.
그럼 그대로 가봐요. 야, 리듬이. 야, 씨.
아, 최고 최고. 아, 그래도 페이스 잘 맞고 오셨는데. 와우.
딱 10km네. 정확하게.
열정들이 다들 대단하시다. 아, 저는 뒤에 분들이 잘 오고 계신지 한번 되돌아가 보겠습니다. 야, 씨, 풍경 멋있다. 생각보다 엄청 빨리 오셨는데요? 와, 짱짱.
마지막.
다 왔다, 다 왔다. 오, 생각보다 금방 오시네요. 여기는 제천시청이 더 많은데? <laughs> 여기 구간은, 아, 화이팅! 꼴찌? 꼴찌 홍민이야. 여기 봐. 꼴찌.
몇 킬로 뛰어요?
아, 대단하세요. 뒤에 한 분 더 계시지 않아요? 아, 끝이에요?
나도 이런 걸 가져야 되겠어. 좋은데.
음료수 마셨어요? 이리 오세요.
우리한테는 도움 되지만 뭐 우리한테는
감사합니다.
내년에 이제 형하고 한번 붙어보겠대.
오!
맛이 어때요?
말 뭐해?
이거 먹고 10km 또 뛰어가야 된대요. 우승 축하하고 본인이 더 아쉽다고 생각하겠지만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 보자. <laughs>
나는 늙었으니 대추차. <laughs> 마이 대추차. 아이스티. 올라같이 아이스티라 먹고.
누나 요즘에 아이스티 안 마셔요.
<laughs> 오늘 감독님이 뜨신 거 마시라잖아. 말을 안 들어. 이 말을 안 듣는 것들 이거. 아이스. 다 아이스. 오늘 거의 2시간 뛰었잖아.
다리가 너무 아팠어.
거의 2시간. 20km. Clear.
맥주 안 시키면 안 되잖아.
너무 괜찮다. 나오네. 아우. 이거 뭐야, 이거? 아니, 왜 저런 자세를 잘 보니까? 한잔 나눠서. 그럴까?
저기 있는 거야.
한 잔 말하기
오늘
짜잔!
아이고,
맛있네요.
했는데 난 젊은 친구들 봐서 너무 이쁘고 좋아요. 근데 대신 저는 이제 이게 처음이잖아요.
왜 그런 데 먹거든 내가.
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심리로 먹는 거네.
그래, 잘 먹어라, 잘 먹어라.
내가 기억나는 거 뭔지 알아? 그 이 맛이었는데.